썬룸 및 알미늄 파골라를 제작 및 설치하는 스페이스 M입니다. 건물 외부의 비바람을 차단하여 공간 확보해서 빨래 건조대 및 바베큐 등의 용도로 쓸 수 있게 합니다. 그리고 외부 장식 및 알미늄으로 단열하여 건물 가치 상승을 위한 일들을 하고 있습니다. 저희는 고객의 집 구조에 최적화된 디자인을 쓰리디 컴퓨터 시뮬레이션으로 보여드려서 시공 전 백 퍼센트 이해하고 만족하시면 견적을 드립니다. 알미늄 제작하는 일은 항상 여러분의 편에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또한 저희들은 시티 카운슬 허가를 대행해드리고 있으니 건축허가 및 토지 분할에 대한 내용도 문의 주시면 알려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